와, 데미지 졸라 세네. 졸라 좋아. 와, 미쳤다. 서리구체에다가 난사, 족발, 난무하는 파편. 나머지는 그대로고, 체온 저하에다가 지속성, 서리방벽, 고드름, 결빙, 연속주문, 동결시 시전에다가 보통은 해성을 넣지만 일단 한파. 그 다음에 서리방벽이 빨리 터져야 되기 때문에 패시브를 만화 재생을 찍으면서 레벨업 한 번 더 해가지고 산산조각난 결정 찍으면 얼음 결정이 잘 터지겠지요? 아, 뼛속 깊은 냉각은 빼도 된다. 그리고 왠지 여기서 있잖아. 이거 아까 내가 물어봤었거든. 이거를 빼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넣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빼버리자. 그러면 그 다음에 포인트 하나 남네요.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음, 패시브는 이거랑 이거랑 이것만 찍고 오른쪽으로 가서 이거 빨리 찍고 산산조각난 결정. 다음 에테르 얼음으로 만화 재생 속도. 지금 만화가 많이 딸리니까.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 시전 속도 증가, 동결 축적 증가. 위로 돌아가야 되겠네. 맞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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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네. 시전 답답하면 기민한 정신도 들러주면 좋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촉발 두 개 나가는 거네요. 서리구체 두 개 나간다. 사운드가 바뀌었어 지금. 서리구체가 빙결을 잘 걸어서, 이야, 우리 서리구체가 달라졌어요. 나중에는 해생의 촉발 쓰고, 와, 두 개씩 나가니까 데미지도 세졌네. 이거는 그냥 방역은 이렇게 처리하면 되고, 빵빵빵. 이제 방벽 써도 금방 깨지겠다. 맞죠? 와, 금방 깨진다 이제. 산산조각 찍었더니 금방 깨진다 야. 아까는 정말 안 깨지더만. 정예몹 없나? 테스트 해보자. 빵빵빵. 이 맛이다 바로. 작은 몹은 방벽 쓰면 바로 얼어버리니까 한파 바로 쓰면 되고 좋다야. 냉기법사는 패드 페널티가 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특성이다라고 보는 게 맞지요? 이게 말로만 듣던 대마법사구나. 와, 야, 방벽 데미지 졸라 세네. 보스가 저걸 깨버리니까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 보스가 자살하네 완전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졸라 좋아.
A few moments later.
정예몹은 이렇게 치고, 어허이, 한 방에 죽었다.
Double kill,
에헤이. <laughs> 와, 잠깐만.
triple kill, quadra kill,
아이고, 씨, 뭐야 이거 도대체. 새끼가 돌았나. 아이고.
pentakill,
<laughs> 아, 진짜, 와.
전설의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죽을 게 아닌데 졸라 열받네 진짜. 어, 개열받네. 꺼져 이 새끼들아. 씨발, 지금 존나 개빡쳤으니까 저리 꺼져 전부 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람 귀찮게 하네 정말. 어? 서리 폭탄 한파 방벽 이러면 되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말이야. 법사가 좋긴 좋아. 몹들이 방벽 때려서 알아서 자폭도 하고.
와우, 멋져? 서리구체도 정신 나갔고 지금 엄청 세졌어요. 와, 겹치고 폭탄, 겹치고 폭탄, 한파 마무리, 한파 마무리. 아따 좋다. 이게 나중에 만렙 찍거나 하면은 그때 가서 다른 걸로 하고, leveling 할 때는 어쨌든 얼리니까 생존에 너무 좋고, 얼리기만 하면은 딜이 세게 들어가니까 딜 문제도 해결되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네요. 냉기법사가 지금 현재로선 전기인데 전기가 또 너프 될 수도 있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와, 미쳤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야, 서리구체 봐라. 이게 이렇게 되나? <laughs> 서리구체 정신 나갔네. 옛날에는 어땠길래요? 동결시 시전이. 아, 대박. 그랬구나. 그런 걸 너프하노. 꿀도 못 빨았는데. 너무하네요 정말. 나는 동결시 시전 시작도 못했는데. 애꿎은 머서너리 유탄이나 너프하고. 도계 퀘스트. 자, 잔혹은 카오스 저항 필수고 일반은 마나 재생속도입니다. 완료. 저것도 패치해야 돼. 자원 받아가지고 새로 키우는 사람도 있다니까. 너무 끔찍하죠. 아무튼 오늘 이것저것 연구한다고 좀 덜 밀었지만 내일부터는 쭉쭉 밀릴 것 같네요. 방어구랑 좀 맞춰야 되겠다. 근데 끔살이 좀 잦으니까 늘 하듯이 저항 맞추고 만피 올리고 하면 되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방송 늦게 켜서 좀 늦게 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밤 됐어요.